안녕하십니까. 성공을 부르는 밤 왕종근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세진입니다.
자, 그야말로 모든 사람이 바빠지는 연말이에요.
네.
연말은 또 춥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연말이 되면 이웃을 생각하고 사랑이란 단어를 떠올리게 되는데, 세진 씨는 뭐 제가 아는 바로는 사랑하는 사람이 없죠?
네. 아, 저는 이 연말 늑대 목도리가 필요한 여자예요.
예, 참 안 됐습니다.
네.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나를 사랑하세요, 나를. 나를.
선배님은 집에 계시잖아요. 제가 어떻게 사랑합니까?
아니, 이 나 말고 세진 씨 나 본인을.
예. 아, 저를 스스로를 사랑하라고요?
예. 예.
<laughs> 네.
왜냐하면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남도 사랑할 수 있다.
예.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럼 나를 귀하게 생각하고 나를 사랑해야 돼요.
아, 음. 아, 그 말뜻 굉장히 제가 귀감이 될 것 같아요.
예. 예.
왜냐하면 소상공인 여러분들께서요, 고객 여러분들에게 친절뿐만 아니라 감동을 드리기 위해서 정말 노력 많이 하시는데요. 사실 나 자신을 돌볼 시간이 거의 없기 때문에 좀 나 자신에 대해서 오늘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으로 마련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성공특강 디딤돌 오늘은 나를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좋은 말씀 주실 강사분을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열린 노무법인 대표이자 중앙노동위원회 조정담당 공익위원 구건서 대표. 구건서 대표는 택시 운전을 하며 틈틈이 공인노무사 시험을 준비, 3년여간의 노력 끝에 합격해 지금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다. 노점상과 화장품 판매 등 안 해본 일이 없을 정도로 힘든 시절을 보내온 구건서 대표. 하지만 그가 인생 역전을 할 수 있었던 비결은 도전과 꿈, 긍정적인 마인드와 자존심, 그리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끈기라고 할 수 있는데, 성공의 지름길을 제시해주는 성공특강 디딤돌. 오늘은 사업 성공의 주인공은 바로 나라는 주제로 성공 노하우를 알려드립니다. 성공특강 디딤돌 지금 시작합니다.
열린 노무법인의 구건서 노무사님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예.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여러 매체를 통해서 아마 그 여러 가지 그 노무사님에 대한 정보를 좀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직접 뵙기는 처음인데 반갑습니다.
그렇죠.
네, 반갑습니다.
예.
인상이 굉장히 좋으시네요.
좋으세요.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예.
강의도 많이 하시고 연말에 강의가 더 많죠. 특강.
연말에는 아무래도 CEO 특강이나 뭐 송년 특강, 조찬 특강 이런 게 좀 많습니다.
예. 예. 주로 어떤 주제 강의를 많이 하십니까?
뭐 살아가는 얘기, 그다음에 제가 살아온 얘기도 하고 행복, 그다음에 뭐 인생, 성공 이런 주제들이 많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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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행복.
인생, 성공.
네.
듣기만 해도 참 기분 좋은 단어들.
네네.
예.
저희가 또 원하는 것이고요.
예.
바쁘신 가운데에서도 여러 가지 직업이 있으신데 그중에서 가장 중요한 메인 직업이
네.
노무사.
네네.
노무사시잖아요.
예.
노무사에 대해서 어떤 일인지 어떤 일을 하시는지 좀 설명을 해주시죠.
노무사는 뭐 노동 문제 전문가인데 주로 뭐 임금 해결해주고 그다음에 산재 처리나 또 해고 이런 거, 그리고 노사 간의 조정, 이런 다양한 일들을 합니다.
네네.
예.
음.
청년 시절을 굉장히 어렵게 보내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네네.
어떻게 보냈습니까?
옛날에 다 어려워서 이렇게 <laughs> 힘들게 살았습니다.
<laughs> 예.
그래도 조금 더 특별하게 보내셨잖아요.
네.
예, 예.
저는 뭐 집에 이제 아버님이 실업자 생활을 하셔서 돈이 없으니까
예, 예, 예.
예.
중학교 때 왜 등록금을 못 줘가지고 선생님한테 굉장히 많이 혼났거든요. 그래서
예.
음.
이제 학교가 싫어가지고 가출을 하고,
예. 예.
아이고.
좀 가출을 하다 보니까 이제 뭐 배가 고프잖아요.
예.
예.
그래서 도둑질을 하고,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년원도 갔다 오고,
예.
아, 그러셨어요.
나와서 또 왜 이렇게 배운 게 없고 돈이 없으면 할
예.
음.
게 참 마땅치 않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뭐 포장마차, 또 그 리어카 끄는 거, 엿장사, 뭐 이런 등등을 많이 좀 어릴 때 했었습니다.
네네.
예.
그리고 이제 택시 운전하면서 좀 제가 인생을 많이 바꾸게 된 그런 계기가 있었었죠.
예.
음.
참 힘든 시기 계속 거쳐오면서 오늘의 노무사님까지 완성이 됐군요.
네.
그러니까.
네.
예.
오늘 왠지 강연 내용이요. 굉장히 튼실하면서도 귀감이 될 수 있는 내용일 것 같은데 어떤 강연으로 준비하셨습니까?
그러게, 예. 예.
아까 말씀드렸던 뭐 성공하는 또 행복한 그런 삶이 어떤 것인지 뭐 제 경험도 같이 섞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특히
예.
예.
이제 소상공인들은 사업을 성공해야 되니까 사업을 성공하기 위한 부분들도 같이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구건서 노무사와 함께하는 성공특강 디딤돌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성공특강 디딤돌은 내 인생 항해의 선장은 바로 나, 그런 의미에서 행복과 성공에 대해서 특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한 제 약력 소개를 하죠. 저는 아까 왕 선생님이 얘기하신 대로 상당히 어려운 시절을 보냈습니다만은 검정고시를 거쳐서 지금 석사과정을 하고 있고요. 책은 한 22권 정도를 냈습니다. 여러분들도 내 인생을 개척하는 데 있어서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해보시길 바라고요. 한 가지 최근에 저에 대한 신문 기사가 난 거를 소개시켜드리면, 꿈이 내 인생을 이렇게 끌고 가는 아주 중요한 의미라는 그런 뜻이겠지요.
예.
그래서 꿈이 없으면 사실 사람이 왜 힘이 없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제가 어릴 때 소년원 있던 곳에 가서 소년 후배들한테 특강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취재를 한 그런 부분들입니다.
음.
그야말로 청소년들이잖아요.
네.
어떤 얘기를 주로 합니까?
주로 이제 꿈 얘기를 많이 하죠. 지금 굉장히 힘들지만 이걸 잘 이기고 개척을 하면 훨씬 더 좋은 인생을 살 수 있다.
그렇죠.
지금 고생하는 걸 반드시 나쁜 쪽으로 보지 말고 오히려 밑거름으로 생각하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하게 됩니다.
니들이 꿈을 가지면 노무사도 될 수 있다.
아, 그럼요.
이제 그런 식으로.
아,
당연합니다. 네.
예.
예.
그래서 간단하게 오늘 Dreams will Navigate Your Life가 내 인생항해의 선장은 나다라는 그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남 탓할 필요 없고 내가 성공을 이루는 부분들, 내가 행복한 삶을 사는 그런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그 오늘의 고사성어 하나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많이 아시는 얘기죠.
네.
지피지기 백전불태.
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결국 위태롭지 않다라는 그런 뜻인데, 문제는 이거를 왜 제가 첫 장표로 이렇게 제시했냐 하면, 인생이든 사업이든 인생이 뭔지 또 사업이 뭔지를 잘 알고 나를 알면 가는 길이 참 편할 텐데, 우리 인생이 뭔지 또 사업이 뭔지를 잘 모르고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먼저 판단해보는 부분도 있지만 인생과 사업을 한번 정리해보는 의미에서 지피지기 백전불태를 한번 예를 들어드렸습니다.
참 공감하는 것이 대개 보면은 남에 대해서만 자꾸 적을 알아야 되니까 파악하려고 애를 쓰지 정작 내가 어떤 인간인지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예, 많습니다.
그죠?
판단 안 해보고요.
예.
네, 자기 경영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사람들이 많이 깨달아야 될 텐데요.
그렇습니다.
네, 이세진 아나운서도 자기 경영 잘 아시잖아요.
예, 예. <laughs> 그런가요?
<laughs> 그래서 보통 왜 우리가 내비게이션을 이렇게 켜고 어디를 갈 때 제일 먼저 뭘 정하죠?
<laughs> 예, 예. 목적지를 정하죠.
목적지를 정하죠. 그 다음에 뭘 입력하죠?
출발지?
그렇죠. 현재지.
네.
그럼 뭐가 나타나요? 경유지. 예, 아주 잘 보셨습니다.
경유하는 도로? 예.
인생도 나는 어떤 인생을 살아야 할 대한 목적지, 그리고 내가 지금 처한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를 잘 판단해보는 현재 위치, 출발지지요. 그러면 이제 그 경유지가 나타난다는 거죠. 그 경유지는 자기 스스로 판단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당신이 간절히 원하는 꿈이 무엇인지를 적어보는 게 목적지가 되겠지요. 그리고 준비되었으면 주저 말고 출발하는 게 지금 현재지가 되겠고요. 그리고 스스로 자신만의 인생 항로를 선택하라. 이게 경유지가 아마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그런 내용들을 중심으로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왜 목적지를 꿈으로 우리가 바꿔보면 꿈이 무엇입니까 물어보면 어떤 답들이 많이 나올까요? 꿈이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보면 다 다른데 그래도
그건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예, 뭐 행복하게 살고 싶다, 뭐
네네.
네, 네, 많이 있죠.
부자가 되고 싶다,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예.
근데 어떤 분은 그거 왜 물어봐? <laughs> 꿈이 뭔데? 이런 분도 있어요.
그러면 질문조차 드리기가 조금 민망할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그런 분 왜 의외로 많이 있어요.
예.
근데 꿈은 있어야 돼요.
제가 물어보니까 이렇게 답이 나오더라고요. 부자, 돈 많이 버는 것, 이렇게 많더라고요.
예.
두 번째가 글쎄요, 대박 터트리는 거, 우리가 지금 소상공인 이런 분도 마찬가지고, 세 번째가 아마 로또 당첨도 의외로 많더라고요.
결국은 돈과 관련된.
예, 돈이 우리 사회에 가장 중요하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또 어떤 분은 그냥 행복하게 사는 거 뭐, 그거 뭐 별거 있냐 인생이, 이렇게 하고, 그리고 성공하는 것 또는 연예인 되기도 요즘 젊은 친구들 되게 많아요.
연예인 되기. <laughs> 예.
왜냐하면 하도 그 방송에서 많이 그런 걸 하니까. 그리고 마지막에 없어요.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목적지가 중요한데 목적지를 설정하면 그 다음은 우리가 그 수단을 선택할 수 있는데 목적지를 꿈으로 정리해보는 게 굉장히 좋다. 이런 의미에서 한번 먼저 꿈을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자본주의 사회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이 직업으로 따지면 약 한 2만 개 정도 된다고 합니다. 직업의 가짓수는. 근데 이제 먹고 사는 방법은 네 가지 방법으로 크게 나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내가 품을 파는 거, 이걸 노동자라고 하고요. 그 품을 사서 자기 사업을 하는 거, 이걸 우리 사업가라고 보통 이렇게 하고요. 그다음에 자기 자신한테 품을 파는 사람을 자영업자, 소상공인이 아마 여기에 많이 해당될 겁니다.
예.
그리고 돈을 통해서 돈을 버는 사람, 자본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제 소상공인들은 네 가지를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일도 해야 되고, 자기가 사업도 해야 되고, 자본도 투자해야 되고, 또 자기 자신의 일도 해야 되고.
할 게 너무나도 많네요.
그래서 소상공인이 어떻게 보면 가장 힘든 아마 직업일 수도 있는 부분들이죠.
예. 예.
근데 어떻든 이 소상공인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는 거지만 자기가 모든 것을 할 수밖에 없는, 그 만능맨이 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있어서 준비를 좀 철저하게 하는 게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성공을 정리를 한번 해보죠. 성공이 뭘 건가라는 부분들은 사람마다 굉장히 다릅니다. 또 제가 느끼는 성공도 다를 거고 우리 왕 선생님이 느끼는 성공도 아마 굉장히 다를 겁니다. 그런데 성공한 사람들은 일찍부터 꿈과 목표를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 스스로 노력을 해서 그거를 좁은 문을 통과했고요. 또 운이 좋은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데 그 사람들도 운을 얻기 위해서 아마 많이 노력을 아마 했을 거예요. 그래서 폴 마이어 같은 그 보험업계의 전설적인 분인데 성공이란 미리 설정한 가치 있는 목표를 점진적으로 실현해 나가는 것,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트레이시 같은 분은 자기가 즐기는 일을 다른 사람과 함께 원하는 방식으로 행하는 것, 이렇게 아마 성공을 정의해서 여러분들도 한번 스스로 성공이라는 개념을 한번 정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렇게 성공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준비들을 해야 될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미래를 예측 안 하고 우리가 살 수는 없죠. 미래가 어떻게 바뀔지를 미리미리 대비해야 되는데 적어도 앞으로 5년 후, 10년 후 어떻게 세상이 바뀌는가, 이런 부분들을 정리를 한번 해보시는데 제가 정리한 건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제일 밑에부터 보시면 Singularity Society라고 하는데 이거는 미래를 예측하기 참 어렵다. 기술이 사람을 넘어가 버린다, 그런 뜻이 특이점이 온다라는 그런 뜻이고요. 그다음에 세계적 단일 시장화, 글로벌 경쟁이 심화된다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내용들인데, 세 번째가 저출산 고령화 사회. 그래서 요즘 뭐 웃기는 말로 재수없으면 100살까지 살아야 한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오래 사는 게 축복이 아니고 재앙이라고 이런 얘기를 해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만은, 저도 앞으로 45년을 더 산다면 어떤 걸 준비해야 될까 이런 부분이 의미가 있고요.
예. 아, 예. 음.
네 번째가 모바일 스마트폰을 통한 유비쿼터스인데 모바일 그 발전 속도가 워낙 빨라가지고 적응을 하지 않고 이거를 활용하지 못한 부분은 사업 성공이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단순한 육체 노동을 하는 게 아니고 창조적 지식 기반 경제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요. 그다음에 1대 99의 무한 경쟁, 월가 시위 같은 경우도 거기서 벌어진 그런 틀입니다만은, 이거는 좋은 의미로 얘기하면 한 명이 99명을 먹여 살린다 이런 뜻인데, 좀 나쁜 의미로 얘기하면 한 명이 99명의 몫을 가져가면 99명은 한 명 몫으로 먹고 산다. 이런 양극화를 나타내는 그런 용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winner takes it all 그렇게 하죠. 승자 독식 사회. 그다음에 신유목민 사회가 앞으로 젊은 친구들한테는 특히 중요할 텐데 국내에서 일자리를 구하기 어렵기 때문에 해외에 나가서 일자리를 구할 수밖에 없는, 유랑할 수밖에 없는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잡 노마드 또는 스마트 워커라고 하는 부분이고, 기술이 굉장히 중요하고 에너지 환경이 중요하다. 이런 환경을 우리가 분석하지 않고 사업을 하면 아무래도 성공하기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시대 변화 흐름들 한번 체크해 봤고요. 그 다음에 사업경과 인간사회에서 특별한 계산법이 있다고 해서 제가 다 모아봤더니 되게 재밌더라고요. 100 빼기 1은 99가 정답이잖아요. 그런데 제로가 된답니다. 1%만 실수해도 100% 실패가 온다고 보통 하고요. 그래서 자그마한 불씨가 황야를 태울 수 있다. 이걸 디테일의 힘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1 더하기 1은 2가 정답인데도 불구하고 100이 될 수도 있고 제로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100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같이 팀워크를 이뤄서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그 팀워크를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할 거라는 부분이 중요하죠. 시너지를 내도록 준비를 해야 되고요. 또 한 명의 힘이 10,000명보다 크다라는 얘기, 아까도 말씀드렸던 대로 한 명이 10,000명 몫을 가져가고 10,000명이 1명 몫에 그치는 이 양극화 사회라고 보통 합니다. 이걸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한 명이 10,000명을 먹여 살리는 사회라고 우리가 해석을 했었습니다만은 좀 더 양극화 쪽으로 빠져나가고 있고요. 그다음에 달인과 범인의 차이는 2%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그럼 이 달인은 어떤 생활 태도를 볼까 이렇게 제가 TV를 보면서 좀 분석을 해봤더니 굉장히 즐겁게 일을 하더라고요. 신나게 일하고 힘들어도 그거를 웃음을 잃지 않고 일을 하는 부분들이 역시 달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알아놓은 주인 한 명의 눈이 10명의 머슴보다 밝다라는 그런 이게 주인의식, 아까 위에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럼 인간 사회는 일반적인 자연과학의 산수와는 다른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걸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다음에 인생학의 선장은 자기 자신이라는 그런 부분들인데, 제가 어릴 때 우리 부모님이 왜 옛말 그런 말 하나 없다 이러면서 저한테 속담을 많이 얘기했어요. 그거 중에 대표적인 게 오르지 못할 나무는 쳐다보지 마라 이런 얘기를 많이 했고요. 두 번째, 소도 언덕이 있어야 비비는데 너는 언덕이 없다. 송충이는 솔잎을 먹고 살아야지 갈잎 먹으면 죽는다. 다 팔자소관이다. 네 주제에 파악 이렇게 많이 했어요.
다 좀 비관적인 얘기들이네요.
그렇죠.
예.
힘 빠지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제가 네, 이게 속담이 굉장히 이런 게 많았어요.
예.
그래서 이걸 그러면 나도 아버지가 말씀하신 걸 그대로 살면 어떤 인생을 살까 해보니까 비참한 삶을 살겠더라고요. 다 바꿔봤습니다. 뭐 제가 바꾼 거라 좀 그 의미가 통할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바꿔봤어요. 오르지 못할 나무는 사다리라도 놓고 올라가라.
네, 네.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데 그 정도 노력은 해야 되는 거죠.
네.
제가 2000년도에 자서전을 하나 쓴 제목이 오르지 못하려면은 엘리베이터를 타라는 자서전이 있었습니다. 그걸 편집자한테 오르지 못하려면은 사다리라도 놓고 올라가라 이렇게 정하자고 그랬더니 사다리는 흔들면 떨어진다. <laughs> 그러니까 엘리베이터를 세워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엘리베이터도 정전되면 선다.
아, 그것도 의미 있네요.
예.
그럼 뭘로 바꿀까요? 이제 한번 좋습니다.
그래서 좀 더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한번 해보십시다.
예.
예.
그건 지금 사다리 좋아요.
네. 그래서 언덕이 없으면 또 언덕이 만들어서라도 비벼야지 언덕이 없다고 포기하고 그런 삶을 살기는 어렵겠죠. 그 다음에 송충이가 솔잎이었으면 갈잎이라도 먹고 생존해야 됩니다. 왜? 살아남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팔자는 노력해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 인생 내가 살지 이런 표현들을 하게 되죠. 그래서 가능한 한 부정적인 얘기고 이런 거보다는 긍정적이면서 좀 더 희망적인 얘기를 하는 부분들이 말이 씨가 된다고 보통 많이 하잖아요. 그런 부분이 훨씬 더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삶을 헛되이 보내지 말고 재미있게 보내라. 시간이 날 때마다 새로운 것을 배워라. 이렇게 누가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살면서 왜 내 나름대로의 삶을 우리 왕 선생님은 어떤 꽃에 아마 나를 비교할 수 있을까요?
아, 저를 꽃에 비유하면요.
네. 향기?
글쎄, 그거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그렇죠.
남자여서 여자는 꽃에 비유를 많이.
우리 이세진 아나운서 그러면.
예.
저는 민들레 비유하고 싶습니다.
민들레? 네. 좀 질긴 생명력 뭐 이런 부분도 있고.
예. 예. 예.
예.
사실은 이렇게 막 정말 곱게 곱게 자라지 않았지만